산사랑 여수원에 산타 할아버지 왔습니다.
언제 벌써 오기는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?
자, 빨리 가세요.
지가 살았으니까 왔지.
산타 할아버지 하나 왔, 한 분 왔습니다.
안 살고 왔겠어? 지가?
선물 가지고 왔습니다.
왜?
잠깐만요. 불, 불 좀 켜주세요.
와.
여기 불 좀 켜주시고. 예. 갑자기, 가, 갑자기 불 켜주시고, 여기 불 전부 다 켜주시고.
<laughs>
어, 그래서 여기 <laughs> 시수 형님이 그동안에 고생하셨다고 선물이 갑자기 생겨가지고. 자,
깜짝 쇼 하고 있습니다.
예, 이 앞에 차렷! 자, 그동안 수, 수고하신 우리 시수 형님께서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박수 한번 예, 선물 받으시고요. <laughs> 그 현금 받으세요.
여기 니김이 십구만
이건 얼마가 될지 모르는데, 네. 자, 이것은 한번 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받으신 분이 받을 왜, 왜 그래?
아니 이제 김중희 씨한테 조용하라서 못하겠네. 조용하라서 못하겠어.
받으신 분이 이천 원짜리가 없지요. 우리 현장 사용된 이천 원짜리가 없는데, 음, 평창 올림픽 음, 이공일팔 년도 기념주화. 네. <laughs> 제가 <laughs> 이천 원짜리, 네. 얼마 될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주십시오.
눈물 나죠?
<laughs> 네, 준비해 왔는데.
눈물 나요?
아이고, 산타 할아버지 왔습니다.
네, 박수, 큰 박수. 자, <laughs>
<laughs>
님 주신 밤에 십 분에
이, 이거는 이거는 아닌데 이거는 형이 아우에게 아우한테 줘야 되는데 아우 아우한테 이, 이 받아서는 안 되는 일인데 그냥 응? 야, 아이 차 차에 실어 논다고 하고 또 홀딱 가져가.
빨리 진행해요. 이제 조용하라 소리도 못하겠어. 이제 선물도 받았는데 바로 시작하겠어. 마음대로 떠들어 그래.
아 이제 그.